자필유언장을 작성해서 부동산을 어느 한 자녀에게, 예컨대 나를 간병해준 장녀에게 준다, 이런 유언을 남겼을 때 다른 자녀들도 유언장에 따른 등기에 대해서 모두 동의를 한다면 당연히 별다른 문제가 없겠죠. 그런데 다른 자녀들이 자필유언장의 효력을 부인할 경우에 상속등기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먼저 유언장을 가지고 유언 검인이라는 것을 받아야 됩니다. 그런데 이 유언 검인 절차에서는 법원이 모든 상속인들한테 통지를 해서 이 유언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면 제출을 하라고 하거든요. 그런데 이 유언 검인 절차에서 직접 출석을 해서 또는 의견서를 보내서 내가 이 유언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 없다라는 진술을 하는 그런 상속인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예컨대 나는 그게 자필 유언장이 있었는지도 모르겠고 그것이 어머니가 작성한 것이 맞는지 자필인지 나는 모르겠다. 그래서 이 유언서에 동의할 수 없다. 이런 진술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한 명이라도 이 상속인 중에 이의를 진술한 상속인이 있을 때는 이 상속인을 상대로 유언 유효 확인의 소를 제기해서 승소를 해야 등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유언 검인 소송에서 이의를 진술한 상속인이 없다고 하더라도 유언 집행자가 등기에 협조를 해주지 않으면 유언에 따른 상속 등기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보통 유언 집행자를 지정할 때 유언으로 재산을 상속받는 사람으로 지정을 해두면 등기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요. 그 유언 검인을 받고 이의를 진술한 상속인이 없다면 그 유언 집행자가 곧바로 그냥 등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런데 유언 집행자를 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상속인 전원이 유언 집행자가 되거든요. 그래서 상속인이 이의는 진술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과반수가 등기 절차에 협조를 하지 않으면 등기를 할 수가 없게 돼요. 그래서 이 경우에는 또 상속인들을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을 해서 승소를 해야 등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자필유언장에 의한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첫째로는 유언 검인을 받아야 되고요. 둘째로는 유언 검인 절차에서 이의를 제기한 상속인이 없어야 되고요. 세 번째로는 유언 집행자가 없는 경우에는 상속인 과반수의 동의가 있어야 등기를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